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김지환입니다. 오늘은 올릭스의 비만약 준비해 왔습니다. 올릭스가 임상 결과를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올릭스가 현재 호주에서 임상 일 상을 하고 있거든요. 약 이름이 이제 오엘엑스 칠공이 에이인데요. 비만 적응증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투약자들 이제 복부둘레, 어, 평균적으로 보니까 한 일 인치 정도 감소했다라는 결과를 내놨고요. 뭐 평균적으로도 뭐 굉장히 좀 우수한 수치인데 최대 감량치를 보인 피험자 같은 경우에는 투약 삼 개월 만에 복부둘레가 십오 점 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체중 볼 때 뭐 과체중이니 비만이니 이런 걸 좀 평균 낼 때는 뭐 절대적인 어떤 뭐 체중보다는 비엠아이 수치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엠아이가 육 점 육이 퍼센트 줄었다는 결과도 함께 내놨습니다. 그래서 비엠아이에 대해서는 조금 부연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체중을 이제 신장으로, 신장의 어떤 제곱으로 나눈 값을 이야기합니다. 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데 신장이 백칠십오다. 그러면 일 점 칠오의 제곱을 칠십 킬로그램로 이제 이렇게 나누는 거거든요. 이십이 점 팔육 뭐 이런 식으로 수치가 나오는 건데, 통상적으로 이제 비엠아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이상이면 고도 비만으로 저희가 분류를 하고요. 이십오에서 삼십이면 비만, 이십삼에서 이십오는 과체중, 그리고 십팔 점 오에서 이십삼 같은 경우에는 정상, 뭐 십팔 점 오 미만이면 저체중, 요렇게 이제 저희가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피험자 비엠아이가 삼십일이었다라고 치면 이제 고도 비만에서 정상 체중이 됐다. 아까 육 점 육이 퍼센트, 육 점 육이가 줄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허리둘레가 십오 점 삼 퍼센트 줄었다는 얘기는 수치로 하면 딱 와닿지가 않는데 실제 허리둘레가 이제 삼십팔 인치가 이 삼십이 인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크게 줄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진행하는 것과 관련해 가지고 식이요법 조절 자체가 없었다 그래요. 가이드라인을 전혀 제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먹는 대로 먹고 뭐 운동도 따로 가이드라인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상 생활하는 과정에서 이 약만 투약했을 때 이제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전체적인 임상자 규모는 구십 명입니다. 지금 사실 비만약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어, one of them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작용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알엔에이 간섭 치료제거든요. 기존의 어떤 펩타이드 기반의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식욕을 좀 억제하고 좀 지방 분해를 통해 가지고 살을 빼는 그런 기전으로 많이 작용을 하는데, 올릭스 비만약 같은 경우에는 간의 어떤 호르몬을 좀 조절하는 방식으로 비만을 치료합니다. 그래서 간에서 생성되는 호르몬 중 일부가, 아, 지방세포로 전달돼 가지고 지방에 대한 대사를 촉진시켜서 좀 지방을 없애는, 그래서 이제 복부가 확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이제 접근법이 좀 다른 그런 치료제, 치료제라고 비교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작용 방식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펩타이드 치료제나 뭐 항체 치료제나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세포가 있으면 세포 밖에서 좀 작용을 하는 그런 방식인 거고요. 올릭스의 오엘엑스 칠공이 에이 같은 경우에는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유전 물질을 조절하기 때문에 유전 물질을 조절하고 특정 단백질 생성을 좀 억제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좀 작용 방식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좀 쉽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펩타이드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 밖에서 초인종을 눌러가지고 집안에 있는 사람한테 어떤 물건을 좀 배달하고 전달하는 그런 방식이라면, 이 에스아이알엔에이 올릭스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서 어, 내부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비만 치료제에 비교해서 조금 더 이제 직접 들어가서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효능적인 측면에서 좀 우위에 설 그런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의미로 좀 해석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효능이잖아요. 정말 이 약을 먹었을 때 살이 빠지느냐, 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뭐 아니나 다를까 이 올릭스라는 회사가 비교 임상을 하나 했더라고요. 비교 실험을 하나 했더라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까만색으로 돼 있는 그 직선으로 돼 있는 거는 비교군입니다. 그래서 아무 약도 막 먹지 않은 일반인들 체중 변화가 없죠. 그대로 쭉 가는 건데 대조군이라고 이제 어, 표현을 하겠습니다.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올릭스 약을 먹은 그 피험자들이거든요. 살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어, 파란색 선이 계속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서 많이 그 투약하는 위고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계속적으로 요요 현상이 반복이 되면서 살이 빠지는 그런 경향성을 보여주거든요. 올릭스의 어떤 치료제가 좀 지속적인 요요 현상 없이 빠지는 그런 부분들을 비교 실험을 통해서 확인이 됐고, 이게 동물 실험이거든요. 근데 임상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호르몬 조절을 통해 가지고 지방 대사의 어떤 분해를 촉진하는 그런 기전이거든요. 투여 군별 에너지 대사량을 놓고 보게 되면 올릭스가 가장 지금 높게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빨간 막대 그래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치료제가 지속적으로 약물적인 가치를 가지려면 내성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비만약 나와 있는 것들 같은 경우에 다 내성이 다 어, 발생이 되거든요. 그 이유가 비천연 펩타이드를 쓰고 있어요. 몸에 없는 물질을 외부에서 인공적으로 합성해서 집어넣다 보니까 우리 인체에서는 아, 이게 외부에서 새롭게 들어온 어떤 적이구나라고 인식을 하면서 항체가 형성돼 버립니다. 항체가 생기게 되면 이제 결국에 내성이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처음에는 약발이 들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약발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비만 치료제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그런 어떤 뚜렷한 한계들을 가지고 있는데, 소위 말해서 이제 이게 올릭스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을 만드는 설계도 요걸 좀 변형하는 방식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질환 단백질이 생성되는 그런 것들을 원천 봉쇄하고 그런 기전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내성 발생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근육 감소가 사실 비만약의 가장 큰 화두예요. 아, 이 살이 빠진 건 좋은데 근손실이 너무 크게 일어난다. 그 근손실이 일어나면 이제 몸에 힘이 없어가지고 넘어져서 낙상해서 뭐 다른 뭐 이빨이 깨진다거나 어떤 뭐 뇌진탕이 걸린다거나 여러 가지 또 질환들을 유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또 몸에 또 힘이 없어질 수 있는 거고요. 지금 펩타이드 기반의 치료제들 같은 경우에는 지방 분해를 막 시도하다가 나중에 이제 에너지원이 좀 부족하게 되면 근육 단백질을 분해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원을 끌어다 쓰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 근손실이 일어나는 건데, 지금 이 오엘엑스 칠공이 에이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 그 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근육 단백질에서 끌어다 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손실이 좀 최소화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펩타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분해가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나온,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어, 위고비나 이런 것들 보게 되면 펜타입으로 해서 자가투약이지 않습니까? 그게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일주일에 최소 한 번 정도는 계속 맞아줘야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하고 다르게 병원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병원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미리 또 예약을 해야 되고 한번 갈 때마다 굉장히 비용을 많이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자가투약 형태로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가가지고 병원 가서 주사를 맞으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사람 사실 별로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펜타입으로 나온 건데, 오엘엑스 칠공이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맞으면 이제 약효가 한 오십 일 정도 갑니다. 투약 편의성은 압도적으로 높다. 그렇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고, 에스아이알엔에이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라면, 에스아이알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설계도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단백질 설계도에 관여를 하다 보니까 한번 그 설계도가 바뀌면 상당 기간 효능이 지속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약 효능이 지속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클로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이제 가장 투자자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부분이 기술 수출일 것 같은데요. 지금 장기간에 걸쳐, 걸쳐 가지고 다국적 제약사하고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단계까지 진행이 된 건지 제가 이제 그 부분은 파악을 못했습니다. 뭐 질문은 했는데 답을 주진 않았어요. 다만 굉장히 좀 구체적인 단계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상당히 진전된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하나 힌트를 드리자라면 지금 일상은 지금 현재 올릭스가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임상 이상 같은 경우에는 기술 이전 상대방하고 이제 논의 후에 진행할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기술을 도입한 다국적 제약사가 자기네들이 원하는 어떤 임상 디자인으로 이렇게 진행할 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상당 부분 좀 논의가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어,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올릭스 비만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